지적 허용을 위해 읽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. 그러니까 있어.
그래, 너 많이 읽어. 이렇게.
그러니까 너무 다 알면 안 좋아요. 적당히 아는 그 선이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7살 김해솔이라고 하고요. 밀리는 작년 1월부터 되게 열심히 애독하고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앱 중에 하나고요. 네, 이번 인터뷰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네, 저는 김나영이고요. 교육 기획일을 하고 있고 밀리의 서재는 작년에 우연하게 이용해 보게 됐다가 그 다음에 홀릭이 돼가지고 한 6개월 이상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23살 대학생 김지희이고요. 작년 11월부터 밀리 주민이 되었습니다.
그래서 저는 정지수라고 하고요. 고등학교에서 화학 가르치고 있고, 밀리는 연 정기 구독으로 해서 7월 정도부터 시작했고 2021년 7월까지 지금 구독하고 있습니다.
선생님 하세요. <laughs> 이럴 때는 원래 1등을 하는 거, 독서 목표가 있냐고.
저는 독서 목표는 따로 없고 독서 모임을 학교에서 하는 게 있어서 한 달에 한 권 이상은 기본적으로 읽고 그때 기분 맞춰서 그냥 아, 이 책이 눈에 들어온다 아니면 이 주제가 눈에 들어온다 하면은 그런 식으로 보는 것 같긴 해요.
저 독서 모임 하니까 생각나는데 저도 독서 모임 나갔는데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이거든요. 그래서 좀 빡세요.
대박.
그래서 <laughs> 저는 그래서 휴가를 좀 잘 쓰는 편인데 장기 휴가에 가면 이제 무조건 책을 읽어서 세이브 북스를 만드는 게 <laughs> 휴가를 가면 무조건 책을 3권 이상 읽자.
어떡해. 읽자. 근데 밀리의 서재가 그 100밀리 프로젝트를 하면서 그거는 좀 생긴 것 같아요. 자주 들어가게 되고 이번 연도 목표는 이제 그래서 인풋 중심이 아니라 약간 아웃풋 위주로 포스팅도 좀 하고 싶고 인용문들 이제 이용해가지고 나만의 독서 뭐 노트 같은 것도 만들고 싶고 약간 이런 게 제 목표.
근데 이렇게 내려다보면 아, 분명히 읽긴 읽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그냥 휘발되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올해는 꼭 내가 좀 기억해야 될 작품들은 기록을 해놓자 해가지고 그게 올해 제 목표예요. 열심히 기록하기.
<laughs> 이렇게 작게 말하는 거야? 화이팅!
<laughs> 저는 근데 사실 지하철 타고 다니는데 지하철은 버스만치 그렇게 흔들리지 않아서 책 읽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출근할 때 읽으면서 이제 약간 아, 내가 열심히 살고 있다 이런 지적 허영심 좀 만족시키면서 <laughs> 머리도 좀 깨고 그래서 약간 나 지하철에서 출근하면서 책 읽는 여자.
책 읽는 여자야. <laughs>
저는 참으로 축복받은 것이 <laughs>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조그마한 화면으로도 책이 잘 읽히더라고요.
잘 보인다.
저도 그거 진짜 좋아해요. 이렇게 누워가지고 옆으로 누워서 네, 그땐 대신 불도 다 끄고 잘 준비가 다 돼 있어야 돼요.
이불 덮고.
책을 읽다가 바로 스무스하게 잘 수 있게. <laughs> 그게 정말 중요해요. 제 하루 일과 중에.
맞아, 중요해, 중요해. 챕북 나온 이후로 챕북은 그냥 플레이만 시켜놓으면 쭉 가는 거 아시나요?
네.
<laughs> 그래가지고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그냥 그렇게 보고 있으면 돼요. 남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약간 이렇게 그냥 혼자 그거 내가 손을 댈 필요가 없으니까 왼손 하나만 갖고 이렇게 가다가 하면 그냥 책이 한 권 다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것 같고.
그 박찬욱 감독의 북유럽 신화를 들어봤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목소리가 좋으셔가지고 그냥 자기 전에 들으니까 잠이 되게 솔솔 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잠이 안 올 때 되게 좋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장점이 아닌 것 같은데.
자장가로 날 재워준다.
자장가로. 그 밀리의 그 직원들이 읽어주는 것도 저는 재밌을 것 같아요. 약간 어눌한 사람이 읽어주는 것도 되게 재밌지 않아요? <laughs>
그럼 꼭 들어봐야겠어요. 저 원래 오디오북 이용 안 하는데.
저도.
<laughs>
<laughs> 그죠?
이거는 편집해주세요.
저는 솔직히 오디오북 잘 안 들어요. 저는 책에 뭘 쓰고 아니면 뭐 인용문하고 붙이고 적고 막 이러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전자책 아니면 종이책 이렇게 두 개만 사용해서 근데 이번에 한번 들어보려고요. 다들 듣는다고 하시니까 <laughs> 영업당해가지고 한번 들어보려고요, 저도.
우리가 강요했어. 네, 서재 잘 이용하세요?
저도 거의 안 써요. 그냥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다 담는 용도로만 쓰지 딱히 그냥 분류를 할까 지난주에 생각은 했거든요, 사실. 안 했죠, 결국엔.
그것도 일이라서.
그쵸.
사실 들어가 봤어요. 근데 들어가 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왜냐면 내 통계도 있고 무슨 밀리에서 보낸 390일 동안 뭐 몇 시간을 보내셨네요. 최근 읽은 책 중에 뭐 얼마를 투자하셨네요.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내가 뭐 책 많이 읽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. 근데 저 몰랐는데 유명인들도 밀리에 가입해가지고 서재 운영하더라고요. 그 장강명 작가가
맞아요.
음.
아, 진짜?
있어가지고 봤는데 뭐야 장강명 이름을 왜 쓰지? 했는데 진짜 장강명 작가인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저도 그저께 알아가지고 바로 팔로우 했는데 그냥 아, 작가들은 나랑 같은 책을 읽으면서도 되게 다른 생각을 하는구나 뭐 이런 거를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.
아, 그런 걸 알려주지. 그런 걸 나는 몰랐으니까.
제가 그리고 며칠 전에 친구 한 명을 영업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걔랑 같이 이렇게 팔로우를 했어요. <laughs> 아, 얘는 요즘 이런 책을 읽는구나. 응.
그 독서 모임 같은 데서 이렇게 해도 괜찮겠다. 만약에
오, 진짜 진짜
네,
독서 모임이 다
진짜.
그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.
밀리의 서재를 이용하면 난 요즘 이런 책 읽고 있다 이런 것도 괜찮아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니 제가
<laughs> 아, 그냥
저는 안 보이게 해놨어요.
아니, 제가 밀리에서 이런 것도 하는구나 해서 맥심을 한번 본 적이 <laughs> 아니 근데 그런 것들 보여주면 안 되잖아. 그런 거 예를 들면 그런 거.
아니 맥심 읽을 수
그쵸? 아니,
읽을 수
있죠.
호기심에 읽을 수 있죠.
있는데, 읽을 수 있는데, 있는데.
굳이 남들한테 보이고 싶지 않은 거잖아요.
아, 그치, 그치, 그런 거. <laughs> 나만 알면.
왜 완벽한 타인이란 영화도 있지 않습니까? 너무 다 알면 안 좋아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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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적당히 아는 그 선 있잖아요.
그리고 저는 사실 제가 영업 진짜 거의 제 밀리 영업왕이거든요. 그래서 거의 진짜 제 주변 한 5명, 6명 이렇게 영업을 했는데 한 번도 이 생각을 못 했는데 되게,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내 친구들을 뭘 읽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.
응.
해솔님 영어방이잖아요.
맞아.
저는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모든 것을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누자의 주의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책을 굉장히 영업하고요.
아,
저는 직업상 애들이 뭐 추천해줘서 물어보거나 아니면 좀
아,
오.
읽어봐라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강제로 읽는 것도 조금은 있거든요.
저는 하도 책 추천은 좀 다른 거랑 다르게 추천을 해주면 꺾이는 경우가 있잖아요.
아, 나 이거 이러면.
맞아요.
그래, 너 많이 읽어. 이렇게 <laughs> 반응이 있단 말이죠. 근데 제가 지난주에 해솔님 말씀 듣고 친구 한 명 영업을 했잖아요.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같이 같은 분야로 내가 좋아하는 분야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저도 이번에 좀 알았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책 추천의 그 묘미를 진짜.
그 영업의 묘미라니까요.
저는 그거 해놔요. 기간별로. 그러니까 뭐 어떤
기간별.
어.
책이 있으면 이거 책을 좀 분리하기가 힘들잖아요.
어.
뭐 미술에 관련되기도 하고 이게 소설인데 미술을
맞아, 맞아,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담고 있으면 그걸 나누기가 힘드니까 저는 그냥 2019년 11월부터 읽은 책 이렇게 해가지고 해놨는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.
맞아.
저는 그 책 읽을 때 밀리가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인용문을 색깔을 다 다르게 설정을 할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저도 독서 모임을 나가는데 저는 이제 저만 혼자 간직하고 싶은 게 있고 이거는 아 이건 꼭 공유해야 된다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색깔을 다르게 해가지고 나중에 독서 모임에 나갔을 때 그런 그 색깔만 딱 지정해서 볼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되게 인용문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또 좋은 게 이게 밀리가 PC 뷰어로 리뷰를 쓰는 건 별론데 그 핸드폰 모바일로 해놓는 거는 되게 잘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인용문도 바로바로 불러와가지고 또 서재에 이렇게 포스트 쓸 때 인용문 불러오는 것도 되게 약간 좀 이쁘게 약간 큰 맞아 맞아 맞아
잘.
감성적으로네요.
감성적으로 그렇게 돼가지고 되게 잘 <laughs> 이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점에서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저는 중고등학생 때 전자사전에 소설 넣어서 보던 세대.
오, 맞아요.
대박.
<laughs> 저는 디지털 읽기에 되게 익숙해요.
아니, 그걸 지금 나이가 우리가 <laughs> 차이가 나요.
바로 공감하잖아 지금.
<laughs> 둘이 알고 저희가 같은 세대.
야! 해솔님이 1등을 이제 하면 돼.